청담유학TV 채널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학교는 이에스엘부터 차근하게 학업을 시작하기 좋은 시애틀 퓨알럽 지역의 캐스케이드 크리스찬 사립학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캐스케이드 크리스찬 사립학교는 시애틀 다운타운에서 남쪽으로 사십 분 거리에 위치한 조용한 광역인 퓨알럽에 위치한 학교이며 타코마 국제공항에서는 이십 분 이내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또한 시애틀 전역은 초, 중, 고등학교 학군으로는 항상 최상위권을 다투고 있기 때문에 모든 학교들이 상향평준화가 되어 있고 학생들의 수준도 높은 지역으로 학업 환경으로는 항상 보장된 곳입니다. 캐스케이드의 학생 수는 천삼백오십 명 정도로 근교 사립에서는 제일 큰 규모에 속하는 학교이며 전체적인 역사는 삼십 년 정도로 전통적인 학교에 비해 길진 않지만 설립 시부터 국제학생을 꾸준하게 모집하고 있어 유치 경험이 풍부하고 케어와 이에스엘 프로그램에 큰 강점이 있습니다. 특히 원어민 학생들과 잘 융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홈스테이에도 신경을 쓰고 있어 안전한 커뮤니티를 보장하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한 클래스당 규모는 약 열여섯 명 정도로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더 많은 케어를 해줄 수 있습니다. 캐스케이드 학교의 교육은 올바른 크리스찬 교리를 바탕으로 학생들의 올바른 자아 형성을 통해 사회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학생으로 거듭나는 것에 있습니다. 특히 탈선 행위를 엄격하게 제지하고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의 걱정거리가 크게 줄어들고 농구, 축구, 야구, 테니스, 수영 등의 다양한 학생 스포츠 클럽 활동을 통해 학생 건강을 관리함과 동시에 지역대회에서 매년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 우수한 팀워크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캐스케이드 학교에서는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명문대학 준비과정인 에이피 과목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합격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러한 결과로 에스에이티 또는 에이씨티 평균 점수가 미국 상위 삼십이 권 이내 주립, 명문사립 대학교에 지원할 수 있는 점수로 워싱턴 주립대, 유씨 계열 주립대, 버클리 대학, 예일대학교 등 명문대학 진학 학생들을 매년 배출하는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학생들의 이에스엘 성취도가 매년 가파르게 상승하여 평균적인 영어 실력이 점점 높아지고 학구적인 분위기가 형성되어 평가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캐스케이드 크리스찬 학교는 유치원부터 십이 학년까지 전학년을 커버하는 학교입니다. 대부분 중학생 이상부터 학업을 시작하고 있으며 이에스엘 과정이 있기 때문에 따로 영어 시험 점수를 보지 않지만 학생의 성향과 신앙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하고 간단한 수학 시험을 보게 됩니다. 학비 정책은 순수 일 년 학비는 만 팔천 달러이며 이에스엘을 수강하는 학생들은 연간 사천칠백 달러가 추가됩니다. 이 학기당 홈스테이 비용은 약 만 달러이며 삼 끼를 모두 제공합니다. 그 외에는 학교 활동들에 대한 추가 비용의 영역이며 일 년을 총합하여 약 사만 달러 이내의 비용으로 우수한 시애틀의 크리스천 사립학교에서 유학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애틀 퓨알럽 지역의 사립 크리스찬 학교인 캐스케이드 크리스찬 학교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유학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청담유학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